아내 외도 사실 알고 눈물만 나오는 이유, 그 속에 담겨진 심리 7번째, 나 때문 아닐까 라는 자책감. 가장 뿌리 깊은 심리는 바로 자기 비난입니다. 내가 더 잘했으면 이 사람이 외도를 했을까? 내가 매력이 없어서 그런가? 이 자책은 사실 아무 의미 없는 감정이지만 가장 오래도록 외도 피해자를 지배합니다. 결론은 외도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그동안의 결혼 생활과 부부관계 자체를 부정당한 충격입니다. 하지만 그 안에 갇혀 있기만 한다면 회복은 요원합니다. 가장 중요한 건 내 감정을 인정하고 지금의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시도입니다. 감정 정리를 넘어서 증거 수집, 상간자 위자료 소송, 부부관계 회복까지 체계적인 상담과 전략적 접근이 함께할 때 이 고통은 반드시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